마음에게는 눈이 많습니다. 그것은 일체를 갖고 싶어 하고 그대가 자신의 새끼손가락 위에서 춤추기를 원합니다. 마음에게 그가 도둑처럼 무슨 속셈이 있는지 그대가 알고 있다고 말하십시오. 마음을 잊어버리십시오. 마음은 그대의 생각, 지일 뿐입니다. 지는 영이고 영에서 나옵니다. 영에서 나오는 것이 어떻게 참될 수 있습니까? 마음은 그대를 부려먹지 못하지만 그대는 그것을 부려먹을 수 있습니다. 마음을 통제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것이 참되지 않다는 것만 이해하면 됩니다. 통제란 통제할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영인 것에게 통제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 영이 그대 위에 올라앉자 그대 자신이 영이 되었습니다. 영의 주인이 되십시오. 그러면 스승과 싸울 수 있습니다. 나쁠 것이 없습니다. 그대가 영인 한 어떻게 스승과 싸울 수 있겠습니까? 스승은 영을 넘어서 있습니다. 그대 자신을 이해하십시오. 저 힘을 이해하십시오. 스승은 그대에게 저 힘을 줍니다. 저 힘을 사용할 용기를 가지십시오. 다른 많은 것들의 덫에 걸리지 마십시오. 다른 많은 것들이 그대를 덫에 걸려고 옵니다. 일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데 왜 그대 자신을 걱정합니까? 그대는 늘 그입니다. 그것이 되고 그것으로 머무르십시오. 마음은 그런 것입니다. 그것은 존재성이 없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것이 여러분의 존재성 위에서 춤춥니다. 여러분에게 최면을 걸고 있습니다. 그러지 못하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마음은 여러분 위에서 춤을 춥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자신을 잊게 만듭니다. 여러분은 일체를 쫓아갑니다. 그리고 정신이 돌아오면 모두가 최면에 걸려 있습니다.
감각기관들의 조언을 듣지 마십시오. 어떤 성자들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말을 하지 않는데 어떤 진정한 의미가 있습니까? 말을 하지 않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만일 누가 질문하면 말을 해야 합니다. 스승이 말을 하지 않으면 무지한 사람이 가르침의 내적인 의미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마음이 남아 있습니다. 마음이 아직 헤맵니다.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데 어떻게 합니까? 뭔가를 하고 있을 때 그는 마음속에 있습니다. 마음속에 걸려든 것입니다. 그것, 스승의 행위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제자가 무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스승을 이해하려고 애쓰십시오. 그는 마음을 가지고 행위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거기서 주안점입니다. 그래서 주시하기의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다. 마음은 늘 주시자여서 일체를 주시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에서 어떤 것을 느낄 때 그대는 밑으로 내려가는 것 아닙니까? 그럴 때 그 제자는 무지 속에 있지만 그 안에서 완전한 자유를 느끼고 이건 나를 위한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스승님이 그렇게 했으니 나도 할 수 있다. 스승이 되고 나서 이야기하십시오. 사람들은 스승을 모방하기 좋아하지만 이해하지는 못합니다. 모방은 늘 한계가 있으니 어떻게 합니까? 모조 다이아몬드는 결코 진짜일 수 없습니다. 모방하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마음의 영향력 아래에 있게 됩니다. 저는 늘 이해에 힘을 싣습니다. 이해하라, 이해하라, 고 말입니다. 이해하지 않고는 그가 될 수 없습니다. 스승을 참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가 되어야 합니다. 스승은 그대에게 빨간 신호와 파란 신호 둘 다 줍니다. 에고를 이해하라. 그것이 빨간 신호입니다. 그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그대의 에고를 종식하십시오. 나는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